다음은 Script Controller인데 이거는 설명할 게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오히려 내용이 너무 방대해서 설명할 게 적은 겁니다. 이거는 스크립트랑 파이썬 코너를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걸 어느 정도 진행한 다음에 활용 예를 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 포지션, 로테이션, 스케일 각각 스크립트를 다 줄 수 있어요. 지금 포지션 컨트롤러 보면 여기 스크립트 있고 로테이션도 스크립트가 있고 스케일도 스크립트가 있죠. 일단 포지션의 스크립트를 걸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포지션 리스트로 바뀌고 리스트 안에 이렇게 스크립트가 존재하는 형태로 나와요. 그러면 이 스크립트를 열면 이런 창이 나오는데 이게 expression하고 많이 비슷해 보이죠? 근데 expression하고는 어, 좀 달라요. 일단 수학함수를 쓰지 못하고요. 어, 쓸 수는 있는데 쓰지 못해요. 네, 쓰려면 뭐 따로 정의를 해야 되고요. 어, 여기 뭐 function list도 안 보이죠. 대신에 뭐 F, N, T, S, T 요거는 똑같습니다. 프레임 그리고 이거는 어, 뭐야, 시간이고 이건 초고 요거는 이제 tick이죠. 네, 여기 쓰여 있네요. 여기 tick, frame, second 그리고 normalize time 이런 거 이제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변수도 음, 어, 타입을 모두 다 쓸 수 있어요. 스크립트에서 정의하는 변수 쓸 수 있고요. 그 expression에서는 그 변수를 설정할 때 스칼라랑 벡터 두 가지 값 중 하나밖에 못 썼잖아요. 근데 여기선 스칼라도 쓸 수 있고 벡터도 쓸 수 있고 뭐 심지어는 스크립트 코드에서 쓰는 일반적인 어, 변수 설정도 다 가능합니다. 어, 그래서 예를 들면 뭐 테스트라고 하고 아이고, 만들면 여기에 뭐 assign con, 어, constraint에서 실제 내가 원하는 변수값 설정할 수 있고요. 뭐 이렇게 string도 가능해요. string 값도 이렇게 입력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트랙도 가능하고 컨트롤러나 노드도 각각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 정의를 해서 여기에 있는 어, 구문에 의해서 얘가 작동하는 건데요. 일단 포지션 상태에서 스크립트를 걸었기 때문에 가장 기초적으로 영영영이라는 어떤 포지션 정보가 나오는 거예요. 이건 이제 오일러 값이나 어, 어, 마찬가지인데 오일러가 아니라 그냥 Bezier 엑스와이제트 정보죠. 어, 지금 사실 얘는 영영영 위치는 아니에요. 잘 보면 뭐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왜 영영영이냐면 이게 포지션 리스트 컨트롤러 아래에 만들어졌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이 스크립트가 이 포지션 컨트롤러를 총괄하는 위치에 만들어졌다면 아마 이 위치의 좌표 정보가 갱신됐을 텐데 어, 이 안에 어떻게 보면 layer 개념으로 깔린 겁니다. 그래서 가장 위에 그냥 일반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엑스와이제트 컨트롤러가 있는 거고 그리고 그 하위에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얘는 어떻게 보면 이 object 엑스와이제트에 딱 붙어 있는 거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영영영입니다. 이거는 이제 어, 이 위에 있는 엑스와이제트에 더 가산을 해주는 형태가 되겠네요. 예를 들면 뭐 이라고 입력하면 이, 이 좌표를 더 더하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뭐 이십씩 더해 볼까요? 이런 식으로 더할 수 있고, 또 변수에서 예를 들면 뭐 A, A를 만들고 뭐 여기에 값을 백을 입력한다. 그러면 여기 대신 A를 이렇게 입력해줘도 백 값으로 갑니다. 네, 이게 이제 스크립트죠. 기본적인. 네. 어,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또 A가 지금 백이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에 뭐 예를 들면 마이너스 오십 이렇게 해도 어, 작동합니다. 이게 스크립트의 특징이죠. 뭐, 뭐 곱하기 뭐 이런 식으로도 해줄 수 있고, 그럼 다시 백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변수 설정해서 그 변수 값을 가지고 와서 이 안에 구문으로 작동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assign controller나 assign node로 어, 특정 object의 정보를 가지고 와서 어, 그 정보에 대한 것들을 그대로 활용할 수도 있어요. 어, 예를 들면 뭐 여기 sphere가 이렇게 있다. 그럼 이 sphere도 포지션 음, 정보가 있겠죠. 그러면 어, 여기에 pos라는 걸 만들고, 지금 이 창은 이 아래에 있는 sphere의 어, 창입니다. 여기에 제가 assign controller로, 아니 어, assign node로 할까요? 노드 노드의 object, 이거 sphere 투죠. sphere 투에 transform의 값으로 한번 접근해 봅시다. 아, transform 값으로 접근이 안 되는구나. 이 노드로 하면. 네, 컨트롤러로 접근할게요. 컨트롤러로. 그러면 어, 예를 들면 X로 접근해 볼까요? X, X 값. 자, X 값에 지금 접근했습니다. pos는 지금 X 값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어, 이렇게 pos로 입력을 하고 evolution 하면 아, float 값이네요. 지금 컨트롤러만 접근했기 때문에. 네, 지금 에러가 난 이유는 뭐냐면 음, 지금 이미 이 pos 콘, pos에 적용된 값이 컨트롤까지 다 접근했어요. 근데 이제 이 값이 정의되어 있는데 어, 이걸 불러들이려면은 그냥 변수로 설정해서는 안 되고 어, value라는 하위 어, 호출 함수를 붙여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아유, 못하는데 V A L Ue요. L U E. 아, 오타가 나고 있어. 자, 이렇게. 그러면 지금 연결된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X 값을 움직이면 그대로 쫓아오죠. 네, Y는 움직이지 않고 X만 쫓아옵니다. 여기에 뭐 예를 들면 곱하기 이 하면 이 배속으로 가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움직임들 만들 때 이 스크립트가 굉장히 유용하고 편합니다. 이것은 하나의 예시이고, 스크립트를 좀 다룰 수 있으면은 문장을 좀 길게 만들어서 어, 좀 독특한 형태의 rigging 구조를 아주 쉽게 많이 만들 수 있어요. 이 아래 description은 이제 이 문장 코드가 뭐 하는 건지 설명, 일종의 매뉴얼 붙이는 겁니다. 스크립트는 따로 뭐 스크립트란을 이제 공부하신 다음에 보시는 게 더 낫고, 지금은 뭐 간단하게 뭐 변수 설정하고 변수에 뭐 데이터를 대입하고 또 이 변수를 어떤 특정 object에서 추출하는 정도를 간단하게 적용해 보는 것만으로도 이게 뭔지 그냥 이제 맛보기, 네, 이런 거를 경험하는 시간으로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크립트는 일때 쓰는 겁니다.